토종닭 백숙 먹방입니다. 토종닭 백숙 먹방. 이 소금장, 기름장 이렇게 찍어가지고 장갑, 블랙 장갑입니다. 몸보신하고 있어요. 주변에 감기 걸리신 분들 많죠? 무조건 토종닭 백숙 드세요. 예. 그냥 잘 먹으면 돼요. 잘 먹으면 감기도 떨어지고 아픈 것도 다 납니다. 제가 이번에 감기를 두 번 걸렸거든요. 두 번 걸렸는데 얼마나 힘들었는지 사업은 해야 되고 이벤트 사업은 해야 되고 하루하루 쉬는 날 없이 맨날 매일 일하고 있는데 몸이 건강해야 일도 하는 거니까요. 그쵸 여러분?
야들야들한 느낌 있잖아요. 그
살찌면 어떻습니까? 건강하면 되죠. 그죠? 살은 찌라고 있는 건데. <laughs> 먹고 또 운동하고 빼면 되죠. 자기 관리하고. 올해는 다 대박 나시고 행복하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건강하시고 하는 일 다 잘 되시고 어, 로또 되시고 로또 되셔서 당첨되셔서 일 등 되셔서 서울 가서 어, 서울 농협 가서 로또 복권 당첨되시면 꼭 찾으시고 어, 아무 일 없게 하루하루가 즐겁고 행복하고 어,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가 또 계획하고 있는 모든 계획들, 목표들 다 잘 돼서 이루셨으면 좋겠고 항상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의리차도녀를 사랑해 주신 어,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 인사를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 더 노력하는 어, 의리차도녀 티비 어, 활동하는 모습 어, 잘 보여드릴 테니까요. 여러분들도 저를 믿고 어, 따라와 주시면 어, 감사드리겠습니다. 어, 우리 모두 어, 건강하고 어, 화이팅 할 수 있는 그날까지 어, 항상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 화이팅! 다들 할 수 있죠? 어, 우리 다 같이 같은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. 어, 화이팅입니다. 의리! 의리 화이팅!
꼭 살아남아야 돼요, 다들. 힘들다고, 어, 주저앉지 마시고, 힘들다고 울지 마시고, 울어도 돼요. 그래도 울면서 극복하시고 모든 일 한 해가, 어, 진짜 마무리 잘 하시고 올해는, 어, 그래도 열심히, 어, 살아갑시다, 여러분. 노력하는 한 해. 감사합니다. 화이팅! 화이팅! 의리! 안녕!